성산1동 망원2동 구의원 선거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우리 동네 파수꾼 장영준을 부탁합니다. 더 안전한 우리 동네를 만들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우리 동네 파수꾼 장영준을 부탁합니다. 더 살맛나는 우리 동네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장영준을 선택해 주십시오. 경찰 공무원으로 연남파출소장으로 국가를 위해 헌신했습니다. 이제 우리 동네를 위해 봉사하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기호 1번 우리 동네 파수꾼 장영준을 구의원으로 뽑아주시기 바랍니다. 저 정청래 국회의원의 비서관으로 더불어민주당 마포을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으로 성실하게